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 이성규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 한우재 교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 졸업생 전단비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 졸업생 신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 일구학번 양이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공학번 신명식입니다.
사회과학을 기반으로 한 응용학문이죠. 커리큘럼 자체가 사회학, 심리학, 행정학, 정치학, 법학, 인류학과 같은 사회과학 전 분야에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회복지학을 토대로 뻗어나갈 수 있는 분야가 아주 무궁무진하죠.
어, 돌이켜보면 사회복지학부에서는 사회복지 행정, 정책, 또 실무 전반에 대한 거를 좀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회적 소수자에 대한 학문이자 우리 모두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학문? 맞지?
그럼 맞지. 그렇지.
맞고.
아, 전국 사회복지학부 중 최상위권이다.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최우수 대학으로 평가된 적도 있고요.
네, 어딜 가도 저희가 일 위라고 항상 자랑하고 다닙니다. <laughs>
네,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 연륜이 엄청나죠. 사회복지 현장에 나가보시면은 예, 우리 졸업 선배님들이 많이 계셔서요. 엄청 든든합니다.
어, 사회복지학부 학생들 진짜 착하지 않나요?
예, 맞아요.
네, 착하고 성실하고 책임감 강하고 특히 타인을 배려하는 태도가 아주 출중하죠.
정확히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사회복지학부를 졸업하고 일하다 보면은 어, 되게 좋은 일 하시네요 하시는 어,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네, 너무 좋은 사람으로 보는 거 예, 때로는 좀 민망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거보다는 예, 전문적인 예, 실천을 할 수 있는 예, 그렇게 진로를 잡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봉사활동하는 과 너 되게 좋은 애구나 이러더라고요.
오. 음. 사회복지학부는 여초과입니다. 어, 하지만 남성이 적다고 해서 서로 대면대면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여학생들과 함께 많이 친하게 지내면서 과의 주축이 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사회복지학부는 매년 학생회 주최로 워크숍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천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도 듣고 진로에 대한 걱정도 함께 나누면서 매년 백 명 이상의 선후배들이 함께 모여서 워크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는 다양한 소모임이 있는데요. 스포츠 동아리라던가 아니면 뭐 학회, 어, 봉사 동아리 같이.
사회복지학부 학생들이 워크숍 같은 그런 행사들에 직접 나서서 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한마디로 버라이어티하다.
숭실대 사회복지학부 교수님들께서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어, 다양한 실무 경험, 학문 경험들이 있으신 분이어서 그걸 바탕으로 이제 학생들이 지도를 해주시니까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교수님들이 많이 신경 쓰고 계셔서 학생분들 오시면 아마 예, 학문과 실천을 잘 연계할 수 있는 그런 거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꼭 오세요.
네, 진로지도 교수제를 통해서 학생들이 한 학기 한 번 이상 교수들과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담은 학생들의 대학생활 전반에 관련된 것, 또 진로와 관련된 고민들을 해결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죠.
진로지도 교수제를 통해서 학생들의 학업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 그리고 진로에 대한 고민들을 함께 고민하고 나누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교수님께 상담 요청하면 언제든 반겨주시고 친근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편안한 느낌이에요. 인생 대선배님께 조언을 얻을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세계로 뻗어 나갈 수 있다라는 점인데요. 칠 플러스 원이라고 한 학기에 십팔 학점을 공식적으로 이수를 하면서 해외 봉사활동을 한 학기 동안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고, 또 이제 겨울방학이나 여름방학에 개발도상국에 가서 이 주 동안 이제 해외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졸업 후에 이제 엔지오나 국제단체에서 일하고 싶은 그런 학생들에게는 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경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거 한 가지 더 있는데 말해도 될까요? 학부를 졸업하고 바로 대학원으로 연계하는 과정도 있다고 들었어요. 실전 현장으로 바로 나가실 수도 있고 대학원을 진학할 수도 있는 그러한 기회가 우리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에 있습니다.
현장 실습에 강한 학부예요. 복지 투어라는 것이 있어서 강원, 충청, 전남, 전북, 경북, 제주 등 전국의 주요 사회복지 기관들을 방문해서 봉사활동을 하거나 특강을 들으면서 현장에 대해서 경험해 볼 수 있어요.
어, 저희 숭실대 사회복지학부는 어, 은근히 글로벌한 학부입니다. 일본이나 몽골 그리고 미국 등 여러 대학과 교류를 하고 있고, 어, 와세다 대학 대학생들과 이천십육 년도부터 교수, 학생들이 함께 교류하면서 국제적인 사회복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는 교육과 연구의 인재 양성에 힘쓴 결과 사회복지학부를 졸업한 교수가 무려 팔십여 명 이상 됩니다.
아, 그렇게 많은가요?
네.
여러분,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를 졸업하면 진출할 곳이 아주 많습니다. 예, 공공 영역에서 사회복지직 공무원으로도 일할 수가 있고요. 민간기관에서도 예, 일할 수 있고, 그리고 보건복지 영역, 그리고 요즘에는 벤처 사회복지 영역에서도 사회복지사로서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국제기구, 그리고 엔지오 단체 여러분 관심 많으시죠? 예, 다양하게 글로벌한 예, 사회복지 경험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숭실대 사회복지학부를 어필하면은 글로벌한 인재로 좀 거듭날 수 있는 것 같고, 많은 선배님들이 사회에 계셔서 그분들의 백을 업고 사회에 당당하게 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공무원, 근로복지공단, 건강보험공단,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굿네이버스, 월드비전, 종합사회복지관, 장애인복지관, 홀트아동복지회.
와 같은 사회복지 분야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전문적 지식을 바탕으로 사회복지 실천 현장의 리더가 되고 싶은 학생.
스스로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과 인간에 대한 연민을 가진 사람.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사람.
세상을 바꾸고 싶은 학생들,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로 오세요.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로 꼭 오십시오.
진리와 봉사를
실현시키는 곳,
숭실대학교
사회복지학부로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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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와 어여와.
<laughs>